무한 연애 공간이 열렸습니다.
두근두근 로맨스 과연 가능할까요?
메타버스 데이트!
데이트!
난리 난리 난리.
난리.
지금 온 세상이 메타버스 사랑에 지금 빠져가지고 관심도가 지금 높아졌다.
네. 맞아, 맞아. 왜냐면 저도 봤는데 너무 재밌더라고요. 근데 주변에서도 어떻게 메타버스 공간에서 소개팅을 하냐. 너무 신선하고 너무 재밌다.
그렇죠.
이렇게 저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티어가 나면은 자기도 여기에 출연하면 안 되냐. 그런 얘기를 저한테 하더라고요.
네. 그런 분들은 좀 집에서 좀 계속 시청만 좀 해달라고.
네. 네. 아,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궁금해하는 6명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자잔. 우후!
와!
우와!
오!
아니, 공간이 너무 좋아졌는데?
설렘과 호기심을 안고 찾아온 남자 셋 여자 셋 출연자들. 각자의 방에서 메타버스 공간에 접속하게 되는데요. 메타버스 공간에서 과연 두근두근 로맨스가 펼쳐질까요?
자, 띵동 무한 연애 공간 메타버스 데이트 2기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저는 MC 디노입니다. 안녕하세요. 메타버스 데이트 지난 1기 진짜 결과가 제가 라이브로 보고도 믿기지가 않았어요. 이게 우와!
제리!
와! 와, 이렇게 해서 첫 화부터 새 커플이 탄생하게 됐습니다. 와! 정말 말도 안 되는 결과 나왔는데 저는 지금 메타버스 데이트 2기를 촬영하러 왔는데요. 그럼 먼저 출연자분들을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디 오히려 좋아.
새콤달콤.
민트 연어.
하오하오라는 아이디를 쓰고 있는
저는 닉네임 영엘리치.
방금 전까지 안 떨렸다가 <laughs> 지금 말씀하시니까 지금 갑자기 떨리기 시작해요. 아, 저의 매력이요? 아, 민트 초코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네, 연어처럼 네, 거슬러 올라가서 민트 를 사수하겠습니다.
어떤 분들이 계실지 궁금하기도 하고 마음에 드는 분이 꼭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약간 순발력 있고 좀 이렇게 말 재주가 좋은 편이에요. 말솜씨로 한번 오늘 참여하신 출연자분들을 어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밝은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려고 할 것 같고요. 제 장점을 좀 부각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최대한 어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감 없이 제 마음을 드러낼 수도 있겠지만 또 그만큼 신중하고 또 예의를 갖춰야 되는 부분도 있다고 생각해서 정중하게 다가갈 계획입니다.
이렇게 목소리로만 전달해가지고 제 감정과 이런 거를 전달을 해야 하니까 뭐 떨리지만 한번 열심히 제 매력을 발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다시 한번 인사드릴게요. 저는 오늘 MC를 맡은 개그맨 박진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머, 되게 너무 밝다, 다.
저희 데이트 시작하기 전에 메타버스 데이트 룰을 먼저 설명드릴게요. 룰은 간단합니다. 가장 먼저 개인의 정보를 공개하거나 질문하지 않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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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두 번째 룰은 저희가 질문을 했을 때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 좀 양보해서 노코멘트 정도는 가능하도록 할게요. 대신에 절대 거짓말은 안 하는 걸로 우리 약속해 아시겠죠?
네.
네.
한번 본격적으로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와.
1라운드 탐색전에서는 간단한 자기소개와 질문을 통해 조금씩 서로를 알아갑니다.
혹시 가장 먼저 소개해보고 싶으신 분 있으실까요?
저요? 제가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민트연어님. 바로바로 이렇게 이모티콘 사용해주시네요.
네네네.
민트 연어님 굉장히 적극적이세요.
네, 민트연어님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반갑습니다. 저는 네, 민트 초코를 너무나 좋아하는 네, 민트 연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화이팅 남자. 민트 초코를 좋아해서 민트 연어로.
<laughs> 네.
그러면 저희 민트 연어님 간단한 자기소개 들었는데 공통 질문 하나 드릴게요. 본인의 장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저희 장점이요?
네.
포기할 줄 모르는 네, 남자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포기할 줄 모르는 남자.
네. 네. 완전 네, 집착과 집념이 강하죠.
이상하게 느껴지려나?
네. 앞에 거는 안 했어도 됐겠다.
아, 네. <laughs>
그리고 가장 먼저 용기 내서 소개해 주신 민트님께 우리 한 분씩 돌아가면서 질문 한 가지씩만 할게요. 딱 한 가지씩만.
닉네임이 민트 연어잖아요.
네네.
연어가 민트색이라면 더
네.
<laughs>
아, 벌써 관심을 보이네.
재밌어 하세요, 지금 새콤달콤님이.
네.
<laughs> 연어가 민트색이라면 더 좋아하셨을 것 같나요?
네. 아, 저는 좋아할 것 같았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연어가 민트색이어도 좋아할 거다.
<laughs> 네. 네.
역시 집념과 집착. 연어에 대한 집착. <laughs>
아, 제가 쩔죠. 네. 아, 써도 되나? 네네.
네, 좋습니다.
네, 짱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네, 좋습니다. 야망년님 질문 있으신 거 맞죠?
네.
네. 아까 자기소개할 때 그 집념과 집착이 강한 남자라고 하셨는데 그러면 혹시 여자친구 사귈 때도 그런 집착이 강하신가요?
네네. 집착이요? 제가 사랑하는 집착이 좀 강하죠?
아, 일과 사랑 모두 집착이 강하신 스타일인가 봐요?
두 마리 다 저는 잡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 멋있어,
<laughs>
네.
멋있어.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오히려 조아님 질문 있으실까요?
네.
네. 만약에 여자친구가 헤어지자고 했는데
네네.
죽어도 넌 싫다. 다시는 만나지 말자.
네.
꼴도 보기 싫다 했어요.
네.
그러면은 집착과 집념을 가지고 집 앞에까지 찾아갈 건가요?
<laughs>
일단은 방금 얘기하신 말씀으로서는 이제 전화 통화로 이제 얘기하신 것 같은데 일단 저는 찾아가서 이유를 들어볼 것 같아요.
음.
아, 당연히 그게 타당하다면 저는 그거에 대해서 동의를 하는데 뭔가 이유가 있어서 그래도 이유는 들어야 되지 않을까요? 헤어지는 마당에?
아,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얘기를 한 후에는 깔끔하게 포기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로 이해하면 되겠죠.
아, 맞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그렇죠.
첫 번째로 우리 질문과 대답과 그리고 자기소개해 주신 민트 형님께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야망년님 혹시 자기소개하고 싶으신 건가요?
아, <laughs> 제가 잘못 눌렀는데 이렇게 잘못 누른 김에 그럼 할게요.
아, 그래요? 맞아요. 좋아요.
<laughs> 네.
우리 민트 형님 아까 자리로 돌아가 주시고 우리 야망년님 제 옆으로 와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네.
네. 다른 분들을 한번 바라봐 주시겠어요? 뒤로 돌아서.
저 이거 조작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어떡해. 죄송해요.
<laughs> 조금만 더.
<laughs> 직진.
조금만 더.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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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조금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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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우, 됐다. 우리 이쯤으로 하기로 해요.
됐어요?
우리 더 이상 뭐 안 할게요.
네.
<laughs>
아, 네. 죄송해요.
와.
<laughs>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기계치라서.
네, 조금만 지나면 아마 금방 익숙해지실 겁니다. 그럼 우리 야망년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야망녀라고 합니다. 제 닉네임이 야망녀라고 합니다. 제 닉네임처럼 저는 항상 야망을 가지고 항상 도전하는 삶을 살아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신중하신 분이다.
네.
상담이나 컨설턴트 쪽에 일을 하시는 분.
네. 말을 너무 잘하시는데요?
말을.
네. 예쁘게 잘하시는 것 같아.
예쁘게 하시네.
응.
장점이 사실 부각이 안 돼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목소리보다는 인제 제가 약간 순발력이나 재치나 좀 말재주가 좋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장점으로 오늘 한번 어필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단점이라고 하는 거를 장점으로 바꾼 거잖아요.
좋다. 장점으로 바꾸는 거죠.
네, 우리 민트연아님.
직업이랑 상관없이 뭔가 얘기를 하실 수 있다면 뭐 어떤 야망을 가지고 있는지 궁금하네요. 초반에 그 설명하실 때 말씀해 주셔가지고.
그냥 이제 뭐 민트 연어님처럼 뭐 무슨 일을 시작을 하면 저도 좀 포기를 잘 안 하고요. 네, 일도 당연히 잘하려고 노력을 하지만 이제 뭐 취미 생활이나 뭐 댄스 뭐 이런 거 배울 때도 끝까지.
아, 모든 일은 다 끝까지 완성을 지어야 된다.
네. 네.
아, 좋습니다.
<laughs>
우리 하오하오님 질문 있으실까요?
네, 그럼 구체적으로
네.
네.
현재 가장 가까운 시일 안에 이루려는 목표가 어떤 건지 여쭤봐 드릴까요?
목표 중요하지.
올해는 운동을 다시 시작해서 복근까지는 아니어도 좀 예전에 좋았던 몸매를 되찾고 싶습니다. <laughs>
운동을 하고 싶다, 올해. 우리 2라운드, 3라운드, 4라운드 진행하면서 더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망녀님 감사합니다. 자리로 돌아가 주실 수 있으세요?
네네네.
<laughs> 좋아.
<laughs>
자, 뒤돌아. 이제 아니 가지 마. 뒤돌아. 그만 돌아. <laughs>
<laughs>
오른쪽. 그렇지. 앞으로 조금만 더.
네.
그 상태로 앞으로 조금만 더.
앞으로 조금만 네.
네, 좋아요. 그리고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다음 소개해보고 싶으신 분 있으세요? 우리 영앤리치님.
아, 네, 안녕하세요. 닉네임 영앤리치입니다. 주변 어른들은 저보고 시대를 잘 타고났다고 하는데요. 평소 사람 사귀는 걸 좋아하고 무슨 말을 하더라도 최대한 재밌게 또 좀 장황하게 풀어서 하려는 경향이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6, 70년대에 태어났으면 넌 무조건 사기꾼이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말을 유창하게 또 잘하시니까.
예. 예.
오늘 좋은 날 좋은 사람들과 좋은 시간 보내다 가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오히려 좋아님.
네. 그 방금 움직이시는 것도 그렇고 이모티콘 활용하시는 것도 그렇고 그 휴대폰을 다루는 스킬이 좀 남다른 것 같은데 평소에 게임을 좋아하시나요?
그런데 이제 좀 오늘 이 자리에서 게임이 이미 부정적인 주제로 한번 나왔던 걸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싫어하진 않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달변가시네요.
와.
안 싫어해라고 대답을 하시네요. <laughs> 네, 우리 새콤달콤님.
어, 패션이 남다르신데 가상현실이라 그렇게 입으신 건지 아니면 평소에도 그렇게 입으시는 건지.
톤온톤을 좋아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또 이제 살짝 FW 시즌 컬러인 베이지색 계열로 코디해봤습니다.
아, 어.
<laughs> 아니 근데 아 저 말해도 돼요?
아, 네네.
약간 그 닉네임이 영앤리치잖아요.
아, 저도 <laughs>
근데 옷이 금색으로 맞추신 거 아니에요? 의도한 것 같은데.
그래서 의도로 생각을 했는데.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홈웨어예요, 이거는. 네, 이 정도는.
아, 홈웨어로 패딩을 입으신 체크 패딩을.
네.
<laughs>
아까 전에 인제 본인의 장점이 집중력이 뛰어나다고 하셨는데 최근에 했던 일 가운데 가장 집중해서 성과를 이뤘던 일이 무엇일까요?
제가 헬스를 좋아하거든요. 운동 중에서도 웨이트 트레이닝을 좋아하는데 제가 이번에 bulk up을 좀 시도하면서
오.
어.
3대 운동 무게를 도합 400kg를 찍었거든요.
오.
네.
어.
오.
축하드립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영앤리치님이 다음 소개해 주실 분 지목해 볼까요, 우리?
하오하오님이요?
아, 하오하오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무한긍정의 아이콘 하오하오입니다.
와, 긍정의 아이콘 너무 좋죠.
아, 무한 긍정의 아이콘 하오하오. 이게 하오하오가 좋아 좋아 뜻이 맞나요?
예, 중국어로 이제 좋다는 뜻이고,
아.
음.
중국 사람들은 이제 별칭으로 이렇게 두 글자를 이어서 많이 쓰더라고요.
아.
그래서 귀엽기도 하고 해서 닉네임을 하오하오로 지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장점은 일단 안 좋은 상황이 닥쳐도 최대한 이제 긍정적으로 풀어 나가려고 하고 뭔가 결심을 하면은 끝까지 해내려고 노력을 하는 스타일입니다.
아, 네. 혹시 메타데이트 1기를 보고 왔는데 거기서 이제 외국어로 자기소개를 하시는 분들 되게 멋있더라고요. 혹시 한번 중국어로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 여쭤보려고. 네.
<laughs> 大家好，我是来自韩国的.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오.
谢谢, 谢谢.
네.
음.
그럼 우리 민트 연어님이랑 새콤달콤님 질문 있을까요?
질문 생각나는 게 없으실까요?
지금 아니 중국어 듣고 너무 놀래 가지고 네.
<laughs> 아,
<laughs> 아
<laughs> 네.
저는 제가 하고 싶은 질문을 영앤리치께서 하셔가지고.
네. 아.
저도 그래요. 네.
그러면
<laughs>
<laughs>
아, 중국어를 듣고 싶으셨구나.
네.
네.
그럼 하오하오님은 취미가 어떻게 되세요?
웨이트 트레이닝 좀 열심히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골프 좋아하고요.
오늘 골프까지. 네, 그러면 우리 하오하오님 다음 소개해 주실 분 지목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우리 새콤달콤님 뭐 있으세요?
아니요. 잘못 눌렀어요.
아, 네. 그럼 우리 <laughs> 함부로 행동해서는 안 돼.
저는 새콤달콤님
네.
<laughs>
안녕하세요. 에? <laughs> 새콤달콤입니다.
<laughs>
<laughs>
네, 좋습니다. 그럼 공통 질문인 새콤달콤님 본인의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저의 장점은 아이디처럼 좀 새콤한 면도 있고 달콤한 면도 있는 그런 <laughs> 좀 호기심이 많아요.
<laughs> 아, 호기심이 많다.
궁금증이 많아.
좀 제가 잠깐 궁금해진 건데 달콤한 면은 좀 이해가 되는데 새콤한 면은 어떤 면이에요?
네. 약간 연애로 치면 밀당 같은.
새콤하고 달콤하다.
러블리하면서 귀엽고 뭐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요?
아, 우리 영앤리치님.
아, 혹시 닮았다고 듣는 연예인이나 뭐 배우 있을까요?
<laughs> 아, 어떡하지? <laughs> 이게 어쨌든 나가는 거잖아요?
네, 이게 자기 입으로 말하기 진짜 제일 민망해.
본인 입으로.
<laughs>
그럼 새콤달콤님의 이상형은 어떻게 되세요?
이상형.
네.
저는 유머 감각이 저랑 맞았으면 좋겠어요.
아, 개그 코드 맞아야 돼. 그래야 재밌거든요.
여성분들도 개그 좋아해.
네, 그 코드가 맞아야 되거든요.
못하면 아재 개그도 괜찮아.
아, 그건 이제 코드가 맞으면 좋아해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오히려 조아님만 소개가 남은 것 같아요. 새콤달콤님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히려 조아입니다. 목소리로는 약간 중저음이라서 사람들이 살짝 보이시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는데요. 반전 매력이 있다고 제 입으로 감히 네, 이렇게 얘기 드리고요. 그리고 오히려 좋아가 신조어예요. 예기치 못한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마음을 갖자.
네, 그래서 늘 '오히려 좋아.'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늘 긍정적인 오히려 좋아입니다.
오. 네, 긍정적인 반전 매력의 소유자. 어떻게 보면은 하오하오 코리안 버전 같아요.
제 아이디랑 너무 잘 어울려요.
<laughs> 뭔가 두 분 마주보고 약간 액션을 취하고 계신데, 좋아요. <laughs>
그러면 항상 긍정적이신데 예를 들어 연애할 때도 남자친구가 화를 내게 하면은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시나요?
그럼 좀 빨리.
그 오히려 조아님한테 어쩌냐?
어.
나 너한테 관심 있는데 나 이런 남자인데 어떠냐?
어. 어떠냐?
물어보는 거예요.
아, 그러면은 오히려 좋아님이 오히려 좋아. 이렇게 긍정적으로 또 반응을 하는 거.
오히려 좋아.
저는 일단 생각을 해볼 것 같아요. 그 화가 나기 전까지의 그 상황들을 생각해 보면서 최대한 '아, 이래서 화가 났구나.'라고 이해를 계속하고요. 일단 먼저 미안하다고 얘기를 해요. 최대한 이해를 하려고 노력을 했으니까 그 부분은 이제 이해가 되겠죠?
좋습니다. 그럼 우리 저희 오히려 조아님까지 해서 모든 분들 자기소개가 끝났습니다. 박수 부탁드려요.
아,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와, 시간이 너무 빨리 가는 거 아닌가요?
야, 근데 저도 솔직하게 고백을 하면 일기 때는 좀 정신 없었거든요.
응. 네. 네네.
누가 누구를 어떻게 봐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렇죠.
근데 2기 때는 진짜 다 보이네.
그쵸. 이게,
아니, 여성도 보이고 남성도 이 심리가 다 보여.
아, 심리가 벌써 보여요? 지금 자기소개밖에 안 했는데 어떻게 심리가.
아, 요걸로 탐색전이잖아요.
아, 이게 처음에 이제 자기소개를 하고 1라운드를 진행을 하면서 그때는 딱 숨기고 있다가 2라운드에서 발톱을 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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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러내는 거지.
드러내서 이제 나를 딱 보여주는 거죠.
네.
이게 진행이 너무 빨리빨리 되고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잘 따라가야 돼요.
잘 봐야죠.
네.